한여름밤의 꿈과 같은 고전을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거기에 한국적인 에너지까지 더해져서 매우 흥미로운 작품이 탄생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고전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작품들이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이유가 뭘까요?
고전은 누구나 다 아는 것들이고, 그걸 아 그러면 어떻게 이 사람을 했을까? 이 사람은 어떻게 그걸 표현할까? 이 사람의 칼라는 무엇일까? 그죠? 예, 고전을 다 아니까 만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많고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많고, 어, 특히 자신감 있는 연출가들은 자기 색깔을 그걸 통해서 분명하게 드러내요. 사람들이 많이 갈 수 있는 충분한 요소가 되는 거죠. 일본에서 온 많은 작품들이 상당 부분 셰익스피어였어요. 아니면 그리스. 음. 그러니까 뭐, 어, 우리도 그리스는 다 알거든요. 일본 사람들도 알지만. 그러니까 뭐 쉽게 만날 수 있고, 그렇죠? 예, 그런 어떤 점이 있죠.
과거에는 그 문화가 고유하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고대 그리스의 문화가 고유하다면 우리의 문화도 고유한 것이고 일본의 문화도 고유한 것이고. 근데 이 고유한 것들이 시공을 넘어서서 만나게 됐을 때 이 여기서는 어떤 충돌적인 상황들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과연 이제 그 셰익스피어의 그 한여름밤의 꿈이 과연 십육 세기 복장에 십육 세기 영어식 말투로 그렇게 궁정적 말투로 이렇게 해야 되는 연극들이 갑자기 한국에 와서 무슨 이렇게 마당극처럼 번안이 됐을 때 이제 이런 것들이 요즘에 자주 보여졌기 때문에 저는 혹시 선생님께서 이, 이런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이렇게 묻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과연 한국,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이라는 것이 천편일률적으로 그렇게 덮어 씌워지는 것은 아닐까 뭐 그런.
음흠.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비판받을 수 있어요. 어, 우리 것을 입혀가지고 음, 누구나 다 아, 아, 뭐 호기심을 자극하고, 특히 또 어, 외국의 페스티벌에 그런 공연들이 이제 나가고 하는데, 아, 뭐 페스티벌용 작품이다.
음.
과연 진정한 셰익스피어의 해석이라고 볼 수 있느냐, 이런 논란은 이제 늘 있어 왔습니다. 아, 공연은 드라마와는 전혀 다른 상황이죠. 그러니까 그건 연출가의 몫이고, 연출가와 배우의 몫이며 나가서는 어, 관객과 함께하는 전혀 별개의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에서 즐거운 해석이나 즐거운 표현이 진행된다면, 이루어진다면 뭐 일단 그게 가장 커다란 쟁점이고 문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어, 그런 것들은 참 많이 있었다, 우리한테서. 예, 그건 뭐, 어, 이 얼마든지 장려해야 할 만한 그런 음, 작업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그럼 이번에는 방청객분들 중에서 질문을 한번 받아볼까요?
예, 셰익스피어의 요정 대신에 한국의 도깨비를 등장시킨 한여름밤의 꿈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적 전설과 한국적 문맥으로 잘 바꾼 느낌을 받긴 하였는데요. 음, 이런 경우에 원작의 예술적 가치가 손상될 우려는 없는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원작과 해석하는 연출가와의 일종의 끊임없는 대립. 아, 특히 이제 고전을 이제 어떤 이유에서건 많이 현대화하는데, 어, 그 과정에서 원작이 훼손된다는 비판을 끊임없이 연출가들이 받습니다. 예. 사실 에, 그런 반성을 저는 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조금 아까 말씀드렸, 해주셨듯이 어, 표현에 일단 뭐라 그럴까, 아, 무게의 중심을 두고 어, 형식을 가져다가 아, 예컨대 셰익스피어를 그런 방식으로 포장할 수도 있어요. 예. 에, 과연 셰익스피어를 얼마나 잘 이해했는지, 모든 이 연극의 기본은 텍스트의 철저한 이해거든요. 예. 공연을 볼 때 이 공연이 정말 텍스트를 확실하게 분석하고 그거를 그렇다면 지금 오늘날 나는 이렇게 이해했다라고 명백하게 얘기할 수 있으며 지금의 감각으로 이렇게 표현하면 맞지 않는가 하는 이런 아주 명백한 논리적 어떤 그 이 추이가 그 공연의 준비와 결과에 나타나 있어야, 들어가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